예, 주 은혜임을 세 번째 영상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어, 너무 같은 방법만 연습을 쭉 하다 보면 좀 지루함이 생기고 흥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아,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본인이 재밌고 어, 본인이 즐거워서 계속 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 연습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아주 간단한, 간단하지만 꼭 필요하고 어, 진행이 꼭 있어야만 하는 어, 꾸밈, 꾸밈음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서 어, 좀 더 재밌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바로 꾸밈음 세 가지 정도를 할 건데요. 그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는 어떤 상황이냐면 일 도함으로 어, 마디가 끝났는데 다음 마디가 다시 일 도예요. 어, 지금 주 은혜임을 곡에는 그런 상황이 세 번이나 있어요. 어, 네 번째 마디가 일 도로 끝나고 그 다음 두 번째 줄 어, 다섯 번째 마디가 G로 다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후렴 들어가기 전에도 그런 상황이 있고 노래가 다 마무리되고 다시 인도, 인도자님께서 어, 이제 이 절 합시다 하고 이 절 verse를 인도하실 때도 일 도로 맞췄고 다시 일 도로 시작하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들에서는 어, 어, 저희가 꾸밈음이나 이런 상황들을 만들어 주지 않으면 어, 코드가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뭔가 맴, 끝맞음이 없는 것처럼 들려요. 그래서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이렇게 이렇게 되면 주 나 이렇게 하면 끝맞음이 안 된 것 같죠. 뭔가 이럴 때 하는 쓰는 방법인데요. 이 방법은 어, 다른 코드나 다른 곡에서 항상 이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꼭 이해하시고 숙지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경우에 우리가 네 박자를 첫 번째 어, 먼저 마디에서 네 박자를 치고 그 다음에 첫 박자를 들어가잖아요. 이럴 때 마지막 네 번째 박에 오도함을 넣어주는 거예요. 오도함. 그래서 지금은 G 코드니까 G, A가 이, B가 삼, 이 노래에서 C 코드가 사 도 화음이에요. 사, 사, 오 도 화음이 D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 번째 박에 D를 쳐주는 거예요. 상한 나의 맘 보시네 둘, 셋, 넷. 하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셋, 넷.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은 정확한 D를 쳤고요. 정확한 오 도를 쳤고, 조금 더 순화시키고 예쁘게 하기 위해서, 자, 왼손은 정확하게 오 도를 치고요. D를 치고요. 오른손은 사 도를 쳐주는 거예요. 사 도. 이 노래의 사 도는 C 코드가 있죠. 그래서 C 코드는 솔, 도. 예, 왼손은 D, 오 도. 예, 이렇게 섞이는 거예요. 아, 사 도함과 오 도함이 섞이는 거죠. 요 느낌을 한번 다시 해볼게요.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둘, 셋, 넷. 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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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끝마음 좀 있는 것 같죠? 이런 상황들은 계속 있어요. 뭐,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둘, 셋. 주 사랑해. 이렇게 이 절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네, 넷에 왼손은 오 도를, 정확한 오 도를, 오른손은 사 도를, 사 도를 쳐줘서 요 느낌으로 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꾸밈들이 되고, 노래하시는 분도 대부분 이거를 들을 때 숨을 들이키는 그런 타이밍이 되고요. 뭐 다음을 준비하는 압박자가 될 수도 있고요. 하기 때문에 이거는 꼭 숙지를 하시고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 어, 지금 주 은혜임을 첫 번째 줄에서 마지막에 보면 상한 나의 맘 보시네에서 그 다음에 악보를 보면 오른손 C, D, 왼손은 E 베이스, F 샵 베이스 이렇게 치게끔 되어 있어요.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셋, 넷, 아, 이렇게 되게끔 악보가 써져 있어요. 어, 이거는 사 도, 오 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 사 도, 오 도 이렇게 하는데, 어, 사 도 화음의 C인데, 어, C 코드의 삼 도 화음인 걸 베이스를 쓰고, 네, D도 마찬가지로 F 샵을 쓰면서 사양되는 느낌을 더 강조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코드는 그대로 사용하면서 꾸밈음을 넣어보겠습니다. 꾸밈음도 어, 너무 어렵지 않게 한번 해볼게요. 음, 어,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볼게요. 예, 한번 천천히 한번 살펴볼게요. 사 도, 오 도잖아요. 근데 사 도 화음일 때 C 코드를 솔도로 사용해요. 솔도. 예, 솔도. 예, 그래서 멜로디 음은 도, 미, 레, 도, 시 이렇게 쓸 거예요. 도, 미, 레, 도, 시. 그래서 사 도, 오 도, 일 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 도, 솔도, 그 다음에 오 도, 라, 레, 그 다음에 일 도, 다시 시. 예, 그래서 여기 좀 예쁘게 하기 위해서 라시 이렇게 따랑을 할게요. 그래서 자, 다시 도, 미, 레, 도, 시예요. 그러면 첫 박하고 두 번째 박, 삼, 세 번째 박, 네 번째 박, 거기는 세 번째, 네 번째, 이제 이, 이게 첫 번째 박이죠. 거기에 솔도 치고 미 하나 치는 거예요. 네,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 다음에 다시 D 코드. 예, D 코드 치고 다시 도. 자, 연속 동작으로 네, 이런 상황이 있죠. 이게 연달아서 하면 보기 어렵고 하는데 하나씩 따져보면 별거 아닌 거예요, 진짜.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번 사용, 사용을 해볼게요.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하나, 둘, 셋, 넷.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도, 미, 레, 도, 시. 그 왼손 베이스는 E 베이스, F 샵, 그 다음 코드가 G니까 이렇게 상향 느낌을 하기 위해서 미, 파샵, 솔 사용한 거예요. 예, 이렇게 됐습니다. 음. 이것도 만약에 예, 한 옥타브 높이 치니까 이거 느낌이 좀 틀리죠? 좀 더 감미롭죠? 예, 그래서 이런 진행 방법들을 좀 숙지를 하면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치면 똑같은 방법이에요. 예, 조금 틀리죠? 근데 같은 의미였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어, 한번 이해를 해보시고 한번 그대로 천천히 따져서 예, 이거를 계속 반복 연습을 하셔가지고 박자에 맞춰서 어, 이게 지금 왼손 오른손을 머리를 사용해가지고 하려면 어렵잖아요. 그래서 천천히 예, 이렇게 부분적으로 예, C만 계속 연습하고 그 다음에 D를 또 연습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연습을 했으면 이제는 연속으로 여기까지 하고 예, 그래서 이것까지도 하셨으면 마지막 마무리 해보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 것까지 설명을 했고요. 이제 어, 좀 같은 지금 방법에 어, 사 도, 오 도인데 이제 후렴 가기 전에도 같은 걸 사용해도 상관없겠죠. 홀로 홀로 울던 맘 하시네 세상 소망, 이렇게 상관이 없겠죠. 근데 거기는 또 다른 음을 만들어 볼게요. 거기도 사 도, 오 도입니다. 한번 이걸 사용을 해보려고 해요. 한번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듣기에는 좋고 어려워 보이지만 이것도 하나씩 한번 따져보면 아까하고 좀 비슷해요. 그래서 이번에도 사 도, 오 도, 일 도예요. 아까는 사 도, 오 도, 일 도 이런 느낌이죠. 이번에는 조금 위에서 사 도, 오 도, 일 도 해서 음, 이런 느낌이에요. 아, 이거예요. 멜로디는 이거예요. 솔, 파샤, 레, 도, 시 해서 요거예요. 자, 제가 어, 씨 투 코드는 도, 레, 솔이라 했죠. 그러면 레, 솔, 이거는 어떻게 보면 G 코드 같지만 지금 상황은 C 코드를 사용하니까 예, 지금 사 도, 오 도, 일 도의 레, 솔이에요. 자, 그래서 이건 씨 투의 레, 솔입니다. 자, 사 도 레, 솔 치고 파샵 치고, 자, 따라 따라, 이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이제 D 코드잖아요. 사 도, 오 도니까 D, D일 때는 라, 레. 네, 이걸 두 개를 같이 치고 그 다음에 멜로디 음인 도를 치는 거예요. 자, 천천히 해볼게요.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왼손도 예, 아까하고 똑같아요. 예, 솔, 파샵, 네, 두 개 치고, 파샵 치고, 라레 치고, 도 치고, 그 다음에 따란, 라시. 자, 제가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홀로 울던 맘 아시네. 네, 이렇게 된 거예요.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듣기는 좋고 어려워 보이지만 어, 천천히 알아보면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동일하게 부분 동작으로 그냥 연습을 하면 연습해서 몸에 익히는 거예요. 그래서 E 베이스 치고 오른손 라, 라, 레, 솔, 네, 그 다음에 따란, 네, 이거 계속 연습하고 그 다음에 음이 이제 F 샵 베이스를 치면서 오른손은 D 코드니까 라, 레, 레, 도. 그래서 이게 되면 이제 부분적으로 다시, 네, 다시. 그래서 이걸 이게 이게 몸에 익혀지면 이제 박자에 맞춰서 해보는 거예요.
하나, 둘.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이렇게 계속 할 수 있죠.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둘, 셋, 넷. 네, 이거 같은 일 도에서 일 도로 끝날 때는 일 도, 둘, 셋 하고 네 번째 왼손은 오 도, 오른손은 사 도, 그래서 오른쪽은 C, 왼손은 D. 다시 일, 둘, 셋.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이거 했죠? 도미레 도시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하나, 둘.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여기 또 했죠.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한 번 더 후렴한대요. 그러면 셋, 넷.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뭐. 아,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 도에서 일 도로 끝날 때 마지막 네 번째 박에 왼손은 오 도, 오른손은 사 도 이렇게 찍어주는 거. 그 다음에 어 이제 일 도에서 일 도로 다시 또 갈 때 이런 상황들에 주 은혜임에도 악보에도 써있지만 사 도, 오 도, 일 도 이거 할 때 한번 도, 미, 레, 도, 시 이거 근데 똑같이 사 도, 오 도인데 네, 이것도 솔, 파 샵, 레, 도, 시 해서 네, 이렇게 세 가지 짚어봤습니다. 아, 서론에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연습은 본인이 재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근데 너무 또 과하게 이, 이 부분만 쫓아 하시면 어, 정말 필요한 연주가 아니고 너무 과한 연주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너무 옥매이지 마시고 기본에 충실하시면서 어, 음악 진행에 도움이 되는 부분만 좀 잘 캐치를 하셔가지고 연습 좀 하셔서 즐거운 연주, 연습이 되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 은혜임은 세 번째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